어느 날 나는 친구들과 함께 한국의 시골에 있는 작은 마을로 여행을 떠났다. 이곳은 자연이 아름답고 한적한 풍경으로 유명했지만 동시에 오래된 민속신앙과 무속신앙이 깊이 뿌리박혀 있는 곳이기도 했다. 마을을 둘러보다가 우리는 현지 주민에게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그는 우리에게 이 마을 주변의 깊은 숲속에 오래된 폐가가 있다고 말했다. 그곳은 한때 가족이 살았던 집이었으나 지금은 버려진 지 오래된 곳이라고 했다. 호기심 많은 우리 일행은 그 폐가를 찾아가 보기로 했다. 우리는 저녁이 되기 시작할 무렵 숲으로 향했다. 숲속을 걸어가며 점점 날이 어두워지자 묘한 긴장감과 서늘한 바람이 우리를 감싸기 시작했다. 결국 폐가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그 집이 마치 시간에 매달린 것처럼 오랜 세월 동안 손대지 않은 채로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다. 마치 누군가 그 집을 바로 어제까지 쓰던 것처럼 내부는 정돈되어 있었지만 먼지와 거미줄이 이곳저곳에 널려 있었다. 그곳에서 우리는 예전 가족의 사진과 그들의 흔적들을 찾을 수 있었다. 사진 속 가족은 행복해 보였지만 뭔가 모를 슬픔이 그들의 얼굴에 배어 있었다. 폐가의 각방을 둘러보던 중 우리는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 마치 아이가 웃는 소리 같았지만 명확하지 않았다. 우리는 순간 서로를 바라보며 긴장했지만 호기심이 더 강해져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다. 우리가 소리의 근원지로 다가갔을 때 우리는 이 층의 작은 방문이 조금 열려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문을 열자 방 안에는 오래된 요람 하나가 놓여 있었다. 그 순간 방 안의 등불이 깜박이며 꺼지고 창밖으로 번개가 치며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우리는 순간적인 공포에 사로잡혀 몸이 굳어버렸다. 그런데 그 순간 요람이 살짝 흔들리기 시작했다. 아무도 건드리지 않았지만 요람은 마치 누군가가 그 안에 있는 아기를 달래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이 기이한 현상에 우리는 급히 그 방을 벗어나 집을 빠져나왔다. 그러나 숲을 빠져나오는 길은 훨씬 더 험난했다. 비는 점점 더 거세졌고 땅은 미끄러워졌으며 바람이 불어 우리를 뒤흔들었다. 숲속에서 묘한 속삭임 소리가 간간이 들려왔고 우리는 공포에 질려들었다. 간신히 마을로 돌아올 수 있었고 집주인에게 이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그는 할아버지의 목소리로 중대한 비밀을 털어놓았다. 그 집은 백 년도 전에 비극적인 일이 있었던 곳이라네. 어린 나이에 아이가 죽고 그 뒤로 어머니가 정신을 잃고 그 아이를 찾으며 요람을 계속 흔들었다네. 그 후 시신조차 발견되지 않았지만 마을 사람들은 그 어머니의 영혼이 여전히 요람을 흔들고 있다고 믿는다네. 그 이야기를 들은 후 우리는 다시는 그 숲으로 발길을 돌리지 않았다. 그 숨막히는 공포와 서늘한 바람은 지금도 잊히지 않는다. 우리는 그날의 경험을 통해 무언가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것들이 있음을 깨닫게 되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도 우리는 자연과 과거의 사건에 대해 경외심을 가져야 한다는 사실을 배웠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수많은 공포 이야기가 돌아다니고 있으며 그중 일부는 사람들의 기억에 깊이 남아 가끔씩 떠오릅니다. 이제 당신에게 그중 하나의 공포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배경은 대한민국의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 젊고 유망한 기자였던 민수는 대도시의 번잡함을 피해 휴가를 얻어 조용한 시골 마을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숨 막히는 마감과 끝을 모르는 경쟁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그는 친구 강현이 추천한 경치 좋고 고요한 이곳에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마을의 이름은 고유리로 마치 고요하다는 이름처럼 스스로를 감싸고 있는 안개처럼 비밀스러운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민수가 마을에 도착한 날은 유난히도 습하고 어두운 날씨였습니다. 마을 입구에 서 있는 낡은 나무 간판은 마치 오래된 영화 속 한 장면처럼 그를 맞이했고 그는 마을로 들어서자마자 어딘지 모를 서늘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민수는 그곳의 작은 여관에 짐을 풀고 근처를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여관 주인에게 마을 주변에 관해 질문을 했으나 주인은 민수의 질문에 대답하는 것을 피하며 마치 마을에 대해 밝히고 싶어하지 않는 듯 보였습니다. 여관을 나와 마을을 걸으며 곳곳을 둘러보던 민수는 오래된 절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호기심에 그곳을 찾아갔습니다. 마을 주민들에게 물어가며 찾은 절은 고유리 마을의 한 구석에 숨어 있었습니다. 절은 낡고 허름했지만 그곳의 정원은 놀랄 만큼 잘 가꾸어져 있었습니다. 정원에는 울창한 나무들이 이국적인 꽃들과 함께 어우러져 있었고 그 한가운데에는 커다란 연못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연못 가장자리에 앉아 잠시 휴식을 취했습니다. 그때 어두운 수면 위로 자신을 비추는 모습을 보며 그는 이상한 느낌에 사로잡혔습니다. 물속에서 그를 응시하는 또 다른 무언가가 있었다는 느낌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고개를 돌려 주변을 둘러봐도 주위에는 아무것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는 기시감을 떨쳐내며 연못을 떠났습니다. 다음 날 민수는 여전히 어딘가 찜찜한 기분을 지울 수 없는 상태로 아침을 맞았습니다. 그날 역시 흐린 날씨 속에 가벼운 안개가 마을을 덮고 있었고 마을을 다시 둘러보기로 했던 그는 누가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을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하루 종일 마을 곳곳을 돌아다니며 촬영과 취재를 했고 특이하게도 마을 주민들은 그의 질문에 거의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여관으로 돌아온 민수는 여관 주인에게 마을 일에 대해 보다 직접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주인은 무겁게 입을 뗐습니다.
이 마을에는 오래된 전설이 있어요. 그것이 사람들에게 불안감을 주는 거죠. 이십 년에 한 번씩 마을에서 사람이 사라진다는 전설이요. 민수는 얼떨떨했습니다. 어쩌면 그가 느꼈던 불안감이 그 전설에 기인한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마음 한편으론 전설이 사실인지 확인하고 싶은 충동을 느꼈습니다. 깊은 밤, 민수는 더 이상 잠에 들 수 없었습니다. 전설과 연못에서 느꼈던 그 기이한 시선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손전등을 들고 연못으로 향했습니다. 달빛이 희미하게 연못을 비췄고 그곳에 도착해서 민수는 찬바람 속에서 몸을 떨었습니다. 연못 가장자리에서 민수는 물속을 바라보았습니다. 달빛이 수면에 반사되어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민수는 자신을 응시하는 누구인가의 눈을 느꼈습니다. 그는 본능적으로 손전등을 켰습니다. 수면 아래엔 정말로 누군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그림자가 아니라 실제로 민수에게 말을 걸려 하는 듯한 형체였습니다. 형체는 점점 또렷해졌고 민수는 공포에 질려 뒷걸음질을 치다 뒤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두려움 속에 그가 겨우 정신을 차렸을 때 다시 손전등을 연못으로 비췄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곧바로 여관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경험을 신속하게 기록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아침이 되자 마을 사람들은 어제의 민수가 본 것을 하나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민수를 그저 취재를 온 외지인으로 여겼고 그저 흥미로서 한마디씩 더했을 뿐이었습니다. 결국 민수는 더 이상 머무를 수 없겠다는 결론을 내리고 마들을 떠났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그는 이 사건을 자신의 기사로 작성하려 했으나 편집국은 그의 이야기를 단순한 공포썰로 치부하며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민수는 그날 밤의 일을 결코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끔 스쳐 지나간 순간 세상의 틈 어디선가 그 눈길이 다시 한번 자신을 보고 있는 것만 같은 기분에 사로잡혔습니다. 고유리 마을은 여전히 그곳에 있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나도 거부하는 것처럼 그곳의 연못은 여전히 고요한 척하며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전해 내려오는 전설이 단순한 공포 이야기에 지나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썰이 존재하지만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이야기 중 하나는 바로 귀신의 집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 변형이 있지만 제가 가장 잘 알려진 버전 중 하나를 길게 작성해 보겠습니다. 어느 여름밤 대학생인 민수와 그의 친구들은 방학을 맞아 오랜만에 만나기로 했다. 저녁을 함께 즐기던 중 한 친구가 흥미로운 제안을 했다. 그 근처에는 이미 여러 전설이 내려오는 오래된 폐가가 하나 있었고 그곳에 밤에 가면 가끔 귀신이 나타난다는 소문이 떠돌고 있었다. 술에 조금 취해 있던 민수와 친구들은 그 제안을 거절하지 못하고 폐가로 향하기로 했다.
그 폐가는 마을에서도 꽤 떨어진 산기슭에 위치해 있어 도착하기까지 꽤 긴 시간이 걸렸다. 길을 걷는 동안 하늘에는 구름이 잔뜩 끼어 있었고 달빛조차 희미했다. 도착했을 때는 이미 깊은 밤이었다. 폐가는 어둡고 음산한 분위기를 풍겼다. 오래된 벽과 금이 간 창문은 그곳이 얼마나 오랫동안 방치되었는지를 말해주고 있었다. 친구들은 겁이 나서 농담을 주고받으며 웃음을 참아냈지만 무언가 불길한 예감은 가시지 않았다. 그중 가장 용감한 친구가 들어가자고 제안했고 결국 모두들 따라 들어가기로 했다. 폐가는 짐작했던 것보다 더 어두웠고 찢겨진 커튼과 바닥에 널브러진 부서진 가구들이 곳곳에 있었다. 그들은 손전등을 켜고 조심스레 주변을 살폈다. 모든 것이 고요했다. 그러다 갑자기 계단 위에서 인기척이 들려왔다. 누군가 분명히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았다. 무거운 발걸음 소리가 하나둘 울렸다. 친구들은 조용히 서로를 쳐다봤고 그중 한 명이 누구야? 라고 소리쳤다. 대답은 없었다. 대신 발걸음 소리는 점점 빨라졌다. 민수는 용기를 내서 계단으로 올라갔다. 위층에는 작은 방이 하나 있었고 문은 살짝 열려 있었다. 그가 문고리를 잡고 문을 밀었을 때 안쪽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허탈해진 민수를 제외한 친구들이 올라왔고 그 순간 갑자기 문이 쾅 하고 닫혔다. 모두는 깜짝 놀라 비명을 질렀다. 그들이 겨우 진정했을 때 방 저편 구석에서 한 여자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아주 희미하게 들리던 그 소리는 점점 선명해졌고 아무도 그걸 무시할 수 없었다. 그들은 급히 방을 나와 계단을 내려가기 시작했다. 하지만 계단 앞에는 또 다른 그림자가 그들을 막아섰다. 그것은 무언가 인간의 형상 같았지만 어두워서 정확히 무엇인지 알 수 없었다. 그들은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 비명을 지르며 집 밖으로 뛰쳐나왔다. 그리고 그들이 밖으로 나왔을 때 더 이상 아무것도 그들을 따라오지 않았다. 어두운 숲속은 여전히 고요했고 오로지 그들만 서로의 숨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다음날 그들은 그 폐가에 관한 모든 것을 알아보기로 했다. 그리고 그들은 그곳이 한때 작은 가족의 집이었지만 그 가족이 불행한 사고로 모두 죽고 말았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이후로 그 집을 멀리하게 되었고 때로는 그곳에서 울리는 소리를 들었다고 했다. 민수와 친구들은 더 이상 그 집에 가지 않기로 다짐했다. 하지만 때로는 아, 그런 집에 대한 이야기는 전해지고 있었고 새로운 호기심 많은 이들이 그 집을 찾곤 했다. 그리고 그 집은 여전히 밤이 되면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듯했다.